저쪽 동네를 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춥네. 뭔가 입어야 해요. 바람도 엄청 부네. 어우. 나왔습니다. 그나마 제가 갖고 있는 <laughs> 두꺼운 외투 등산복. 야, 이거 <coughs> 마스크가 여기가 찢어져서 가운데가 보이나? 빵꾸 뚫렸어. 아, 이게 수영장인가 보다. 도시에 사람이 없다라는 느낌? 여기 또 없어, 사람이. 월요일 아침이라 그런가? 여기도 이 자작나무가 막 진짜 많아. 이 하얀 이 나무. <laughs> 그리고 어르신들이 공원에 왔네요. 어... 사람이 없지? 여기 강가의 공원의 옆에 있는 식당에 왔는데 여기가 세르비안 전통 음식점이래요. 그래서 한번 여기 추천해 주시는 고기를 주문했고, 그리고 어, 프렌치 프라이랑 와인을 주문했습니다. 되게 친절하시네. 열두 시부터 장사한다고 해서 딱 도착하니까 열두 시예요. 그래서 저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가 어, 뭔가 인테리어 고급집니다. 세르비아에서 오셨는데 이렇게 세르비아에 대한 관광 가이드랑 <laughs> 이런 걸 주셨어요. <laughs> 엄청 친절하셔. 아, 진짜 러시아는 다 친절해. 주문한 와인이 먼저 나왔는데 이 와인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사장님이 이걸 주셨어요. 이게 세르비아 그 capital인데 그 수도에 있는 모든 숙박업소가 나와 있는 데라고. 잘 보관해둬야 되겠네. 갈 때 써야, 유용하게 써야지. 진짜 친절하신데? <laughs> 사장님이 책을 더 주셨는데 이 책이랑 이 책이랑 그 사장님이셔. 아, 이분이 사장님이구나. 그리고 책을 엄청 많이 주셨네. <laughs> 어떻게 들고 가지? 아무튼 너무 감사하네요. 와, 오실 때마다 뭔가 책자를 하나씩 더 주면서 그 태권도 세계 최고가 누군지 아냐고 그때 세르비아 여자 선수라고 그 얘기를 하시네요. 처음 들었거든요. <laughs> 와, 진짜 웃기시다.
Milica Mandić.
아, Milica Mandic.
This is the name.
Uh, she is the best of taekwondo in.
Olympic Games, da.
어허. <laughs> 알아셔?
In the final, final content, uh, she wins Korean girl on Olympic Games.
아, 아, 오케이. Cool. <laughs> 어, 잘하나 보네요. 유명하나 보네요. 올림픽에서 금메달 땄나 본데? 음식이 나왔는데 대박입니다. 여기가 제 손바닥 크기만 해요. <laughs> 빵도 나왔고 젓가락이 없어서 미안하다 그러시네. <laughs> 아, спасибо.
Yeah.
와인을 하나 더 시켰습니다. 제가 맛에 되게 민감해요. 향도 그렇고. 음, 우와, 이거 뭐야? 돼지고기 같은데, 와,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네.
Ne možeš doći da, da sad slušajte nas, ja, ja pljujica, aha, e da ovo, ko radi tamo?
잡냄새가 하나도 안 나. 와,
Dva Srba, e, to!
와, 이거 노보시비르스크에서 먹었던, 어, 이것도 맛있어.
To oni rade za njih.
양배추. 노보시비르스크 그 스키장에서 먹었던 샤슬릭보다 더 맛있네.
Aha.
저 가지 구운 거.
Samo se stiže, stići će nas neka raketa balistička.
음, 맛있다. 구운 버섯. 우와, 맛있다. 양파. 아, 소스를 진짜 맛있는 걸 쓰네. 아, 맛있다. 그리고 이 와인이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어. 그래서 지금 두 잔째 먹고 있어요. 사장님이 진짜 친절하셔. 와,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서운 인상이라서 살짝 쫄았는데, 와, 이거 겉바속촉이다 완전히. 여기가 어디냐면 완벽합니다. 저는 음식을 맛있게 즐기겠습니다. 빵이, 와, 엄청 촉촉해. 와.
I bring this one from Serbia.
음. 음.
It's a handmade from my uh, grandfather.
It's from Serbia.
Yes, Jokain.
Uh-huh. 조카인.
Jokain.
조카인. 어우, 새 냄새 나는데?
<laughs> It's a domestic, handmade.
Let me try. 마셔보겠습니다.
It's not from the factory.
오케이. 마셔보겠습니다. 공장에서 만든 게 아니래요. 어우, 차가워. 나 이럴 줄 알았어. 어우.
Strong. forty, forty, forty degrees.
Yeah, definitely. 어우. forty. It's, it's only forty? It's only forty. Vodka is forty too, right?
What also forty?
But oh, it tastes like oh, oh. 와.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연태꾸냥. Do you know what is 연 연태꾸냥? Chinese drink 꾸냥. 연태꾸냥.
Chinese.
Yeah, strong. 어우, 와우. 와, 와, 와인 맛이다. 이거 마시니까. 아, 나 이거. <coughs> 와, 내가 여태까지 와가지고 만난 러시아 사람들은 술 잘 못 마셨거든요? 와, 근데 역시 저 아저씨 술 잘 마실 줄 알았어, 내가. 와, 대박이다. 와, 이거, 이거 마시면 가. <laughs> 그 마신, 마신 술 때문에 낮잠을 시원하게 잤는데도 어, 술이 안 깨네. 그 술 뭐지? 저 일 층 리셉션 옆에 있는 자판기에서 물을 마시고 싶어서 했는데, 아, 이게 예미 <laughs> 이거, 이거 물 탄산수야 또. 아, 왜 이렇게 탄산수가 많어? 제가 두꺼운 옷을 여기서 살려고 안 갖고 왔다가 짐이 많아지는 것 같아, 부피가 커질 것 같아서 미루고 미뤘는데 이제는 사야 됩니다. 이제는 <laughs> 얼어 죽어. 진짜 얼어 죽어. 이제 완전 혹한이야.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 나가서 좀 쇼핑을 좀 하고, 아, 우선 내려가서 밥을 좀 먹고 오겠습니다. 배고프다. 아, 저는 여기 왔습니다. 내가 골라 먹고 그러는 게 아니네. 메뉴가 있는데 메뉴가 너무 없습니다. <laughs> 소세지랑 계란이랑 오렌지 주스 시켰는데 오렌지 주스 이렇게 주네. 그리고 토스트 두 개 시켰습니다. 이게 <laughs> 장난쳐? 장난칩니까? <laughs> 아니, 난관인데 지금 계속. 오늘 목도 살살 아프고 지금 뭔가 살살 옵니다 지금 몸이. <laughs> 아, 저는 이제 페름으로 갈 겁니다, 내일. 안톤네 집인데 안톤이 아마 지금 거기 도착했을 거예요. 어제 도착해가지고 자기 집에 놀러 오라고, 부모님 집에 놀러 오라고 초대를 해서 거기 가서 하루 이틀 있을 예정입니다. 아, 근데 이렇게 눈이 와가지고 걱정이네. 빵에 버터를 달라고 해서 이걸 주셨고, 소세지와 이거 지금 사람을 만든 건가? <laughs> 아, 그래도 뭔가 먹을 게 생겼네요. 먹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해가 떴네. 아, 눈은 녹았겠다. 아, 저 지금 옷을 사러 좀 나갑니다. 좀 따뜻할 때 사야 될 것 같아서 가야 해요. 사러 여기 센터 쪽으로 왔는데 여기, 여기는 쇼핑몰이 하나에 다 몰려있는 게 아니고 건물마다 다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나이키도 있고 그런 좀 큰 데 같아요. 그래서 지금 거기로 가보고 있습니다. 여기요. 와, 추우니까 또 눈물 나온다. 어, 스타벅스 처음 봤어. 러시아 와서. <laughs> 근데 이 옷 너무 이쁘지 않아? <laughs> 샀습니다. 근데 여기가 신발 가격이랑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보다 더 비싸. 신발 같은 경우는 요놈 이런 걸로 그냥 싼 걸로 하나 사야지. 네, 드디어 따뜻한 옷을 샀습니다. 안에 후드, 어, 이거 후드 싼 줄 알고 여기 들어서 느낌상 막 일, 이만 원 들 줄 알았는데 사만 원이나 하네. 그리고 이 위에 <laughs> 나이키 점퍼는 얇은데 그냥 꽂혀서 샀어요. 그리고 러시아인의 마스크는 저한테 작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기 옆에가 좁아가지고 <laughs> 이거 원래 큰가? 호텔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저녁도 먹었고, 아, 옷을 잘 산 것 같아요. 충동 구매긴 했지만 그래도 따뜻하네요. 아, 내일 이거 눈이 녹아야 가는데 눈이 계속 와서 이거 가겠나. 왜 일기예보가 안 맞지? 내가 눈이 온다고 했나? 아, 여기 옐친 박물관이 있어가지고 거기 갔다 왔어요. 여기가 옐친 대통령이 그 정치를 처음으로 시작했었던 기반이 된 도시래요. 아, 춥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으.